네, 안녕하세요. 자, 어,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어, 새로, <laughs> 예, 새로운 종목들을 좀 어, 보면 안 되겠느냐 <laughs> 이런 말씀을 어, 예전부터 많이 해주셨는데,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주가 되는 것은 일단 에이치엘비, 그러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치엘비, 그 다음에 어, 지금 초록뱀하고 예, 삼천리 자전거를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게 볼게요. 어, 초록뱀하고 삼천리 자전거는 예, 짧게 예, 볼 것이고, 그 다음에 자세하게 에이치엘비 뒤에서 또 어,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초록뱀 예, 수급을 보시면 외인하고 프로그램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어떤 예, 의미일지는 모르겠지만 어, 상당히 어, 강한 어, 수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흐름으로 보면 엄청난 상승 이후에 지금 눌림목, 그쵸? 분명히 눌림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자리 바닥에서, 자, 이 바닥에서 들어 올리는 이 과정, 그 다음에 프로그램과 외인이 엄청나게 매수한다, 그쵸? 그러면 이 매수세로 인해서 이렇게 과연 예, 들어 올릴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특징만 제가 말씀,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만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은 이 박스를 보셔야 돼요. 이 장대 음봉이 나온 이 위치 있죠. 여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들어 올릴 것이냐. 네, 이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이게 바로 다 예, 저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확한 뭐 가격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건 흐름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초록뱀이 어떠한 모습이고 지금 어떠한 흐름이냐, 네, 이게 어, 가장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초록뱀은 예, 이러한 흐름이 좀 있어야 된다. 네, 이렇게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상승하더라도 엄청난 저항들이 많다. 그래서 이것을 올리는, 이 이상으로 올리는 것은 예, 확인, 물론 확인해야 돼요. 이거를 음, 제가 못 올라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은 제가 알 수 있는 건 뭐죠? 네, 여기에 대한 저항. 그러니까 누구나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이 내용을 과연 돌파를 시켜줄 거냐, 이걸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음, 수익 중이시다, 저점을 잘 잡아서 수익 중이시다라고 하면 저는 예, 어느 정도 부분 익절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물량을 본전, 이때는 나머지 물량, 그러니까 수익을 좀 챙겨 놓고 가야 돼요. 다시 본전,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죠? 그래서 그러한 것까지도 음, 좀 확인을 해 줘야 되는 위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삼천리자전거 보겠습니다. 음, 삼천리자전거도 지금 프로그램과 외인, 어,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간에도 그렇게, 어, 변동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어휴, 그 예전에 제가 어, 상당히 오래전에 이제 분석을 했었던 이 라인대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지지를 받고, 그쵸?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지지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횡보하죠. 횡보하고 나서, 자, 어휴, 색깔이 좀 이상하네요. 네, 횡보 이후에 눌리죠. 그리고 저항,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아요. 지금 이 가격대를 꼭 보셔라 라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이 자리가 깨지면 안 좋죠. 이건 예, 단기 제일 예, 바닥입니다. 단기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중장기로 봤을 때는 이 라인이 깨지면 예, 이렇게 쭉 빠질 거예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지금 살짝 만약에 밀리기 시작하고 이 라인대가 또 더 밀리죠. 그러면 이게 쭉 빠집니다. 이렇게 천천히. 네, 그런 모습이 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 이 자리에 대한 돌파와 다시 저항, 이런 모습, 예, 이거를 확인을 해 주시는 것이 예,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흐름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나와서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고 그냥 이렇게 그냥 어, 약한 모습으로 이런 모습이 나오면 횡보만 나와도 다행이에요. 횡보만. 그래서 이 자리는 반드시 좀 지켜주면서 횡보 또는 반등이 예, 나와야 된다. 빠지기 시작하면 상당히 좀 많이 예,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말씀들이 많으셔갖고 <laughs> 예, 맨날 하는 것만 한다. 아이고. 네, 에이치엘비 볼게요. 자, 에이치엘비 지금 기관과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이 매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간에도 음, 일 퍼센트대 지금 종목들이 다 힘이 없습니다. 지금 이 미증시에 대한 부분도 약간 좀 예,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어, 종목들이 대부분 시간에 좀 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시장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지금 잘 보시면 양봉에서, 자, 제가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계속 강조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것만 보셔도 아시겠죠? 지금 주가 흐름을 봤을 때는 자, 이렇게 올리는 과정, 이렇게 밑에를 찍지 않고 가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선생님들이 각자 기준, 어, 기준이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제 기준으로 일단 말씀드려보면 찍을 자리를 일단 만약에 주가의 흐름이 있을 때 그 주가의 흐름대로 간다라고 하면 그 가는 방향에 있어서 될 수 있으면 한 번씩 찍고 가야 돼요. 한 번씩 이렇게 찍어주면서 가야지만이 좋은 흐름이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가 안 찍어서 안 좋다 이러한 내용이 아니라, 자, 찍고 가면 딛고 가는 이, 그러니까 우리가 좀 약간 이 현실적, 이 주식하고 현실적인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넓은, 그러니까 평지를 밟을 때 우리가 발끝으로 하느냐 아니면 발 전체로 이렇게 딛느냐에 따라서 좀, 어, 안정감이 있지 않습니까? 또, 어, 우리 주식으로 봤을 때는 뭐 짝꿍댕이 패턴 해갖고 짝꿍댕이가 또 이렇게 상승이 잘 간다 이런 내, 내용도 있죠. 근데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힘있게 반등, 힘있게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래도 예, 이왕 찍을 거 밑에 잘 찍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도 어, 괜찮지 않았나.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이건 제 개인적인 예, 생각이고요. 그리고 지금 상승하는 거에 있어서 일단 저항이 생기고 시간에 좀 빠졌다라고 하면 다시 이 박스권 안으로 예, 들어오는 예, 모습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지금 미증시에 대한 부분이 좀 그러긴 하지만 미증시가 또 좋게 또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 또 얘기가 예, 분명히 예, 달라질 수 있겠지만 분명히 지금 모습으로 보고 시간의 모습으로 본다라고 하면 예, 단기적인 내일이죠. 그냥 내일로 보면 아, 또 저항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어, 에이치엘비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죠? 예. 아, 그리고 음, 어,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이 또 자꾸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데 어, 이 저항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저항, 제가 좀 답변을 드려볼게요. 이 저항이라는 게 전체적인 저항이 있어요. 자, 전체적인 저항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저항이 있다. 중간중간 저항이 있어요. 어, <laughs> 제가 어, 이 말씀드리는 게 어떤 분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 유튜브, 유튜버 누구누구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봤습니다. 두 번 말씀해 주셔서 봤는데, 예, 뭐 그분은 그분의 이제 분석이 어, 뭐 맞을 수 있겠죠. 근데 표현을 저랑 똑같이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네, 물론 뭐 저를 따라했다라는 게 아니라 어, 제가 뭐 따라했다라고 어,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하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분석에 있어서 어, 제가 남의 거를 베끼지 않습니까? 그건 티가 나요. 그리고 저는 자존심 상해서 그런 거는 안 합니다. 뭐하러 베낍니까? 못하면 예, 못하는 대로 해야죠. 근데 지금 이거를 확실하게 설명을 해달라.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을 얘기를 했는데, 어, 그 유튜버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상황에서 보면, 자, 제가 이미 다 이 그림을 그려드렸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자, 이 캔들에서, 캔들마다, 자, 보이는 중요한 라인대가 다 있어요. 이런 게. 그럼 거기에 맞춰서 예, 찾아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가 어떻고 여기가 어떻고, 예를 들면 지금 여기에선, 여기에선 뭐가 중요하고 여기에선 뭐가 중요하고 여기에선 뭐가 중요하고, 그쵸? 그 다음에 빠질 때, 빠질 때 앞에 아무것도 없어도 빠지는 모양에 따라서 어떻게 이 전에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빠지는 모습에서도 어떻게 그것을 찾아낼 수 있는 그 위치상에 따라서 저항과 지지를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가 그 상당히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지와 저항이라는 것은 어디든지 있어요. 어디든지. 어디든지 있는데 그것을 어떤 식으로 돌파를 해서 어떤 식으로 모양을 마감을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죠. 예, 이걸 찾아내는 것이 기술적인, 예, 좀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이걸 제가 또 추가로 말씀드리는 것이 이거죠. 박스로 보시면 이렇게 그냥 작은 박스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비어 있죠. 중간에 뭔가 이렇게 비어 있긴 하지만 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지는 이 라인대를 보면 계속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다. 그리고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다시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되죠. 우리가 계단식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예, 그런 모습이 예, 나와야 되는 것이고요. 그 저항이라는 건 어려운 건 없습니다. 네, 어려운 게 없고, 그 다음에 이 분석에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정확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분봉과 전체적인 월봉까지 맞아야 돼요. 분봉하고 월봉이 안 맞는다라고 하면 주가의 흐름이 문제가 아니라 예, 분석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어, 월봉하고 분봉하고 자세히 미리 다, 예, 아마 제가 이 <laughs> 말씀 드린 게 좀, 예, 저를 좀 의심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시는 게 제가 베꼈다. 예, 저는 에이치엘비 일 년 넘었습니다. 지금 분석한 지. 네, 그래서 <laughs> 말씀을 드려보면, 어, 지금 분봉상에서의 흐름을 보시면 똑같아요. 이 박스에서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 흐름이. 네, 이런 흐름이. 그래서, 어, 가장 지금 궁금해하시는 것이 또 뭐죠? 상승과 하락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 상승과 하락에 대한 자, 그런 것을 단계별로 그냥 아셔야 돼요. 알아가셔야 돼요. 지금 여기에서 얼마까지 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없고요. 지금 제가 박스를 자꾸 그려드리지 않습니까? 그 박스를 빨리 딛고 올라가야 돼요. 예, 그것만 예, 확인할 수 있는 예, 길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얼마까지 간다 이거는 아니고요. 그리고 또 시간, 그 시장, 시장에 대한 부분과 시간에 대한 부분도 같이 또 예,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흐름은 저는 나쁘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올라갔다가 예, 올라갔다 빠진 상황이에요. 올라갔다 빠지고 나서 지금 이러한 자리가 밀리고 밀리고 하면 당연히 안 좋죠. 근데 지금은 밀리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밀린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예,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다만 저항에 대한 부분이 워낙 강하다. 그죠? 그리고 또 자, 저항 얘기를 또 한 가지 더 해보면 어, 제가 이제 앞에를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걸 기준 잡으셔야 돼요. 이거. 네. 지금 이걸 가지고서는 기준을 안 잡지 않습니까? 이 원리 자체 이해, 이가, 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흐름을. 이게 기준이 돼야지 상승과 하락이 있을 때 기준에서 이탈, 뭐 상승 이탈, 뭐 하락 이탈을 할 때 저 큰 덩어리를 가지고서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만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일단 저도 음, 이 에이치엘비가 방향성, 하락이든 상승이든 방향이 잡히는 게 좋아요. 일단. 근데 이게 안 잡히는 게 어, 상당히 예, 지금 지루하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에서. 근데 이제 얼마 안 됐어요. 예. 지루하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상당히 짧은 시간입니다. 이미 에이치엘비는 큰 파동이 예, 다 나와 있는 예, 상황이기 때문에 예, 조금 더 지켜보는 것이 좋고, 그리고 만약에 어, 밀린다, 아까도 말씀 잠깐 드렸지만 어, 아예 어떤 파동이 나와서 밀리던 상승하던, 그쵸? 그러면 뭐 손절이던 추가 매수던 올라가면 뭐 익절이던 뭐 홀딩이던 뭐 이런 뭐 그 결론이 나올 텐데 이게 안 나오니까 좀 답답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만, 예, 좀 기다려 보시면 예, 저는 반, 어, 어느 정도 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이 상태에서 움직임이 나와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다른 종목들을 보면 좀 지루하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이걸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 이, 이 덩어리라고 제가 표현할게요. 이 덩어리와 이 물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예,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조만간 아마 어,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